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멘트,
갑자기 하려니까 못하겠는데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의자 얼굴 너무 커.
안녕하세요. 헤어 디자이너 구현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염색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발레아쥬 옴브레 염색입니다. 롱 헤어에 붉게 퇴색된 모발을 갖고 있는 고객님인데요. 평범한 one tone의 염색이 지겹거나 전체 탈색을 하고 싶지만 부담스러울 때 옴브레 염색이 해답이 될 수 있어요. 우선 호일 워크를 이용해서 부분 탈색을 해줍니다. 적당한 대비와 머리 아래쪽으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밝아지는 그라데이션 기법이 들어가 있는 시술이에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은 시간이 지나서 컬러가 빠지고 베이스가 밝아졌을 때 자연스럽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는데요. 기본 스타일을 바탕으로 충분한 상담 후 고객님의 니즈, 모질, 모량 등에 따라 contouring 디자인해 줍니다. 1차 탈색이 끝난 상태고요. 중간에 케어를 적절히 섞어가면서 데미지를 최소화해서 시술을 했습니다. 지금 베이스는 중간 라인, 루트 라인부터 적절한 대비가 들어간 베이스가 되어 있고, 모발 끝은 밝게 시술이 되어 있는데 제가 생각했던 기준보다는 조금 밝지 않아요. 모발 끝쪽 위주로 블리치를 1회 더 들어갑니다. 자, 마지막 컬러링 과정인데요. 블리치 작업만큼 가장 중요한 시술 중에 하나입니다. 3터치 그라데이션 과정으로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었습니다. 발레아쥬 옴브레 컬러입니다. 탈색을 이용해서 시술을 했지만 전체의 부담스러운 느낌이 아닌 자연스럽게 아래쪽이 점점 밝아지는 시술 기법입니다. 모질과 모량, 컨택과 조합에 따라 다른 디테일의 디자인으로 만족감이 아주 높습니다.
오늘 고객님은 외국 언니 스타일을 모티브로 뿌리가 자연스럽게 자란 컬러 뉘앙스를 표현했고요. 일주일 정도 지나면 더 컬러가 예쁘게 보일 거예요. 지금까지 헤어 디자이너 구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